자, 여러분 현동쌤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또 만나보게 되었는데요. 자, 이 영상은 왜 찍게 되었느냐? 자, 지난 추계 체험학습으로 수업을 하지 못한 친구들이 있습니다. 미국혁명의 내용이 되겠는데요. 4반, 5반, 6반, 9반 친구들이 수업을 듣지 못했으므로 이 영상을 보고 미국혁명의 부분을 반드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미국혁명을 공부했지만 잘 기억이 나지 않는다, 복습이 필요한 친구들은 이 영상을 활용하면 좋겠죠. 자, 바로 미국혁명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배경부터 볼 건데요. 자, 미국의 본국에 해당되는 영국이 전쟁을 할 겁니다. 약 7년 동안 전쟁을 했다라고 해서 이 전쟁 이름을 뭐라고 할 것이냐면 7년 전쟁이라고 할 겁니다. 자, 이 7년 전쟁은 영국과 어느 국가가 하는 거냐면 프랑스가 하는 거예요. 프랑스. 그래서 우리가 배웠던 중세시대에 영국과 프랑스가 100년 전쟁 하는 모습을 기억했을 만큼 이 영국과 프랑스가 서로 사이가 좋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고, 현대 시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영국과 프랑스에서 서로 대결이 나타나게 되면서 유럽의 세력 균형이 나타나고 있겠습니다. 자, 영국이 7년 동안 전쟁했으니까 돈이 없겠죠? 돈이 없어요. 자, 그래서 그 돈을 얻으려고 어떻게 하는 겁니까? 식민지를 괴롭혀서 돈을 뜯어내겠죠? 자, 이때 우리가 절대 왕정 시기에 경제력을 강화하는 방침으로 이야기했던 게 바로 중상주의였습니다. 바로 영국이 미국의, 그러니까 식민지의 중상주의 정책을 펼쳐서 거기로부터 세금을 뜯어서 나라의 부를 다시 회복하려고 하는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때 세금들은 어떤 게 있느냐? 차세. 자, 여기서 이야기하는 차는 T입니다. T. T-E-A. 자동차가 아니라 마시는 차입니다. 즉, 그 신항로 개척 이후에 차, 비단, 도자기, 중국산 이런 것들이 유럽인들이나 신대륙의 사람들한테 관심을 많이 끌게 된단 말이에요. 즉 이게 돈이 된단 말이에요. 즉 차에 대해서 세금을 매기게 되면 굉장히 큰 부를 차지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차에 대한 세금이 막강했다라고 보면 되겠고, 두 번째로 설탕. 자, 설탕과 같은 경우는 아메리카 신대륙에서 새로운 작물로 재배된 것인데, 자, 이 당시를 보면 신대륙에서 새로운 작물들이 유럽으로 이제 전달이 되었고요. 이 이후 전 세계 사람들이 이제 설탕 소비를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설탕 자체도 굉장히 큰 부를 전달하게 되는 하나의 수단이었는데, 이 설탕 자체에도 세금을 매기게 되면 큰 돈을 가질 수 있는 것은 당연하겠죠. 자, 나아가서 인지세. 자, 인지세라고 하는 건 쉽게 이야기하면 도장 찍는 거죠.
자, 도장 어디에 찍습니까? 뭐 예를 들어 책, 뭐 학위, 뭐 이런 기타 도장이 필요한 곳에 허락을 받을 때마다 인지세, 세금을 부과해서 미국 식민지인들을 영국인들이 경제적으로 괴롭히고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즉 다시 정리하면 영국이 식민지 미국을 경제적으로 핍박하고 있는 것, 이것이 미국혁명, 미국이 영국으로부터, 본국으로부터 벗어나려고 하는 움직임이 나타나게 되는 계기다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래서 본격적으로 전개를 한번 보면요. 자, 미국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죠. 야, 영국인들아, 너희들이 우리 식민지라고 해서 대표 보내지 않았잖아. 우리 대표 없으니까 세금도 없다라고 하는 논리로 저항을 합니다. 즉 미국은 세금 내지 않겠다라고 하는 거죠. 본국에 경제적으로 협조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거고, 자, 이에 대해서 영국은, 본국은 선언법이라고 하는 걸 발표하게 되는데, 여러분 옆에서 한번 적어봐요. 선언법은 본국이 식민지를 우선에 통치할 수 있는 권리를 갖는다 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서로 대립되는 과정이 보여지고 있겠죠? 자, 선언법 이후에 자, 결국에 식민지 미국인들이 감정이 폭발을 하게 되면서 자, 빵 하고 사건이 터지는데, 자, 그것을 보스턴 차 사건이라고 합니다. 자, 바로 이 보스턴 차 사건은 어디에서 유래가 된 거냐? 바로 영국이 식민지의 중상주의 정책을 펼치면서 차에 대한 세금을 과하게 매겼기 때문에 특히 이 차에 대한 불만, 차세에 대한 불만이 미국인들한테 폭발하게 된 거죠. 그래서 미국인들이 그냥 그 미국인의 모습을 하고 뭔가 이 차를 바닷가에다가 던지는 사건이 이제 보스턴 차 사건인데, 그렇게 하면 문제가 생기니까 인디언 분장을 해가지고 이 보스턴 항구에다가 그 차 박스 나무로 만든 거거든요. 그걸 다 던져버립니다. 그래서 당시에 그 보스턴 항구 앞에 바다가 약 열흘 정도 빨간색의 물이 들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전해지는데, 그만큼 어마어마한 양의 찻잎을 바닷가에 던져버렸다라고 하는 거죠. 미국인들 입장에서도 차를 팔아가지고 돈을 벌면 자기들도 건강한 혹은 부유해지는, 부자가 되는 그런 길로 접어들게 되는 건데, 그 차를 던져버림으로써 본인들도 부를 포기한다라고 하는 것은 영국의 세금을 내기 싫다라고 하는 강렬한 의지의 표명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런 사건이 나타나게 되니까 영국 정부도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본국이 탄압을 할 겁니다. 자, 탄압의 가장 대표적인 것은 보스턴 차 사건이 일어난 보스턴 항구를 폐쇄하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은 영국의 탄압 옆에 보스턴 항구 폐쇄라고 적어보면 더 좋겠고요. 자, 이러한 영국의 본국의 탄압에 대해서 미국인들도 저항을 할 겁니다. 자, 1차 대륙회의, 혼자보단 여러 명이 힘을 합치는 게 좋겠죠. 1차 대륙회의를 열어서 자, 당연한 이야기를 해요. 영국 의회를 부정하고요. 우리는 이제 본국하고는 구분되는 별도의 국가다라고 하는 입장을 표명하고 있는 거고요. 영국과 무역 자체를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입장을 보여주고 있겠습니다. 자, 이 이후에 실제적으로 군대가 충돌합니다. 자, 이것을 렉싱턴에서 영국군과 미국군이 충돌했다라고 해서 렉싱턴 충돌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이야기하는 미국군은 정규 부대는 아닙니다. 뭐 의회에 참여했거나 본국인 영국에 대해서 반대 감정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총을 들고 영국군하고 충돌을 하게 되었던 거죠. 자, 이 이후에 토머스 페인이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해서요, 상식이라고 하는 책을 발표합니다. 자, 우리가 상식이라고 하는 말 보통 언제 쓰나요? 뭐 보편적으로 알아야 할 지식, 당연히 알아야 할 뭐 지식들, 뭐 이런 내용으로 상식이라고 하는 용어를 쓰잖아요. 자, 토머스 페인은 상식이라고 하는 책을 통해서 본국이 식민지를 괴롭히고 경제적으로 핍박하는 것은 상식에 맞지 않는 말이다. 상식에 맞지 않는 논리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겠습니다. 자, 2차 대륙회의가 이제 중요해지는데요. 자, 2차 대륙회의부터는 본격적으로 실질적인 움직임이 보여지게 됩니다. 자, 미국에서는 식민지 연합군을 만들게 되는데, 즉 정규군이 만들어졌다라고 보면 됩니다. 즉 이 자체가 뭐겠습니까? 전쟁을 불사해서라도 독립을 하겠다, 별도의 길을 가겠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요. 자, 여러분 요거 중요합니다. 잘 적어봐요. 자, 독립선언서가 2차 대륙회의에서 발표됩니다. 자, 이 독립선언서의 내용은 대표적으로 평등, 자유, 행복 추구권, 저항권의 내용이 포함되어 있겠는데요. 자, 여러분 이 아래 보면 독립선언서의 일부 내용을 선생님이 학습지에 담아놨습니다. 여러분은 요 내용 중에서 선생님이 요 밑줄 친 부분 있죠? 요 내용이 요 세 개 중에 어떤 내용일지 한번 적어볼까요? 옆에다가 한번 적어봅시다. 자, 선생님이 요 밑줄 친 부분이 요 세 가지 내용 중에 어떤 부분일지. 자, 적어봤나요? 생각해봤나요? 네, 바로 저항권이라고 하고요. 일명 혁명권이라고도 부릅니다. 자, 저항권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본국이 혹은 일반적인 정부가 국가를 잘 통치하지 못할 경우에, 식민지인들을 괴롭힐 경우에 어떻게 한다? 저항한다. 혁명을 해서 뒤집는다.
자, 이런 내용들은 우리가 시민혁명의 가장 큰 뿌리에서 볼 수 있는 것으로서 절대 왕정이 통치를 잘 못할 경우에 시민들이 그 권력을 뒤집어서 시민들이 권력을 장악하게 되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게 됩니다. 지금 여러분도 살아가면서 마찬가지입니다. 어른들이나 사회적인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을 그대로 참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그것을 뒤집고 바로 잡으려고 하고 정의를 세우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빼먹은 부분이 있어서 여러분에게 같이 한번 이야기하면서 넘어가 보면 아까 식민지 연합군이 만들어지면서 정규군이 편성된다고 했어요. 자, 혹시 이 식민지 연합군, 정규군을 누가 이끌었는지 혹시 알고 있나요? 자, 바로 식민지 연합군을 이끌었던 사람은 조지 워싱턴입니다. 자, 여러분 조지 워싱턴 알고 있나요? 들어봤나요? 네, 바로 미국의 초대 대통령이죠. 자, 바로 미국이 독립하는데 군대를 만들어서 적극적으로 영국에게 저항한 사람이 조지 워싱턴이었기 때문에 이 사람이 나중에 뭐가 됩니까? 그 공로를, 노력을 인정받아서 대통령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노력 없이 얻어지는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 자, 공부도 마찬가지겠죠? 여러분의 성적도 공부를 해야 성적이 높아질 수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 봅시다. 자, 사라토가 전투 나타납니다. 자, 이것이 바로 여기서 보고 있는 정규군과 반대 국가, 그러니까 본국에 해당되는 영국군의 충돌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굳이 반대 대륙에 있는 유럽에 있는 프랑스나 에스파냐가 미국의 독립혁명을 도와주고 있는 이유, 미국의 전쟁을 도와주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렇죠. 이미 눈치가 있는 친구들은 잘 봤을지 모르겠습니다. 영국이 7년 전쟁하는 과정을 보면 프랑스하고 적대국가의 관계에 있었고요. 100년 전쟁까지 끄집어 오면 영국과 프랑스는 대립을 오랫동안 해왔다라고 하는 겁니다. 즉, 프랑스 입장에서는 미국을 도와주는 게 자기들의 국가의 발전에서 더 도움이 되는 거죠. 프랑스가 영국을 도와준다면 말도 안 되는 일이 나타나게 될 겁니다. 에스파냐도 마찬가지로 유럽에 있는 국가니까 영국의 세력을 견제하기 위한 목적으로 재정적인 지원을 많이 하게 되고요. 사실 영국과 에스파냐는 잘못 이야기했네요. 프랑스와 에스파냐는 이 전쟁에 대한 후원금을 미국에 지원해 주게 되면서 굉장히 큰 재정적인 부담을 치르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요크타운 전투. 자, 이것을 통해서 어떻게 되는 겁니까? 미국이 아예 영국의 지배로부터 벗어나서 독자적인 지배권을 차지하게 된다라고 보면 됩니다. 자, 크게 어렵지 않죠? 자, 결과는 아까 이야기했듯이 미국이 어떻게 된다? 영국으로부터 분리된다, 독립된다.
영국으로부터 독립이라고 하는 것을 보면 되겠는데, 자, 그걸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본다면 먼저 첫 번째 파리 조약을 체결하게 되는데, 자, 미국의 영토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동쪽에 13개 주, 잘 보이나요? 13개 주를 기반으로 해서 영토가 팽창하게 되는 것이 미국의 역사다라고 보면 됩니다. 동쪽에서 시작된 겁니다. 자, 연방헌법을 제정합니다. 자, 가장 여러분에게 어려운 개념이 연방주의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자, 연방주의라고 하는 것은 중앙이 있습니다. 뭐 우리로 치면 뭐 청와대나 서울의 개념이라고 볼 수 있겠고, 지방이 있겠죠. 자, 일반적으로 지방은 중앙에 종속됩니다. 중앙에서 시키는 것들을 지방에 하달이 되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야기하는 연방주의는 그렇지 않습니다. 자, 중앙이 존재하긴 하나 중앙이 지방을 함부로 통제하는 게 아닌 중앙의 권력을 지방에 나눠줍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표현해 볼 수 있는 건 어떤 주에서는 총기가 소지하는 게 안 됩니다. 근데 어떤 주에서는 총기가 소지가 충분히 가능하죠. 즉 주의 독자적인 상황에 맞게 각 지방을 통치할 수 있도록 권한을 나누어 준 것을 연방주의라고 합니다. 자, 삼권분립은 여러분이 이미 잘 알고 있겠죠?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 어느 한 기관이 독점해서 권력을 장악하지 않도록 세 개의 권력기관이 권력을 나눠서 갖고 있는 형태고요. 자, 공화주의는 국민의 대표를 뽑아서 국가를 통치하고 있는 방식을 이야기하고 있겠습니다. 참고로 아메리카 합중국 헌법 여러분이 읽어보시고요. 자, 그 아래에 의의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 미국이 영국으로부터 독립하게 되면서 새로운 국가가 세워진 것은 세계 최초로 민주공화국이 수립되는 것이다 라고 보면 되고요. 자, 자유평등의 이념을 실현한 시민혁명이다. 이게 바로 미국 혁명이 되는 건데, 자, 여기서 이야기하는 자유평등의 이념이 어디에서 등장하고 있느냐? 독립선언서에 나오고 있는 거죠. 혹은 독립선언문이라고 하는 데 보이고 있고요. 자, 의의 마지막으로 보면 프랑스 혁명과 라틴 아메리카 독립에 영향을 줍니다. 자, 특히 프랑스 혁명과 같은 경우에는 시기상으로 미국 혁명이 먼저 있었으니까 비슷한 계열의 시민혁명이 프랑스 혁명에 영향을 주고 있는 거고요. 자, 라틴 아메리카의 독립이 여러분이 좀 이야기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거는 어디서 이야기가 출발되는 거냐면 신항로 개척 시대에 특히 에스파냐가 그 피사로나 코르테스 뭐 이런 사람들이 그 마야나 아즈텍 문명 이런 거 무너뜨렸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라틴 아메리카를 식민지로 지배합니다. 즉 본국에 해당되는 영국, 식민지에 해당되는 영국, 본국에 해당되는 에스파냐 혹은 포르투갈, 식민지에 해당되는 다양한 남아메리카의 국가의 상황이 요것과 일치되었기 때문에 북쪽 미국, 그러니까 북아메리카에서 미국이 영국의 간섭으로부터 벗어나니까 남쪽 미국, 그러니까 남아메리카, 라틴 아메리카에 있던 다양한 국가들도 에스파냐나 포르투갈의 지배로부터 벗어나려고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혁명 후 발전을 보겠습니다. 자, 동쪽에서 시작된 국가가 서쪽까지 개발되면서 미국이 발전하고 있는 것이고요. 자, 미국의 영토는 굉장히 넓죠. 기존에는 이 넓은 영토를 모두 마차를 타고 이동했습니다. 너무 넓다 보니까 걸어갈 수는 없잖아요. 자, 그런데 이 마차가 철도가 깔리면서 교통수단의 변화가 나타나게 되고요. 이 철도가 깔림과 더불어 산업시설도 곳곳에 생기면서 미국이 최대 공업국가로 이후에 발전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남과 북이 이후에 서부까지 모두 경제가 개발된 다음에 얘네의 경제 상황이 다르게 발전이 되면서 얘네가 경쟁 구도에 놓이게 되고 얘네 둘이 전쟁을 합니다. 남북 전쟁이라고 하고요. 이 과정에서 여러분이 이름 한 번쯤은 들어봤던 유명한 대통령 링컨의 이름이 언급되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의 역사 과정이 요 부분부터 시작돼서 지금 현재 세계 최강국으로 유지가 되고 있고요. 약 18세기에 미국이 건설됩니다 라고 보면 됩니다. 교과서 140쪽인가요? 자, 여러분 미국 혁명의 자료들 한번 확인해 볼게요. 선생님이 빨간색으로 체크해냈네요. 네, 이 자체를 보스턴 차 사건이라고 하고요. 미국인들이 인디언 변장을 한 모습들이 인상적이고 차 박스를 아예 보스턴 항구 바닷가에 던져버리고 있네요. 자, 140쪽에 탐구해보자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내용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게 뭐냐? 미국의 독립선언서 혹은 독립선언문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별표 쳐보고요. 자, 선생님이 요 내용들 한번 화면에 띄워서 여러분에게 이야기해 볼 테니까 여러분 확인하기 전에 일시정지했다가 각각의 내용들 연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보기에 있는 5개 내용 있죠? 이거 연결해 봐요. 자, 첫 번째, 모든 인간은 평등하게 창조되었다. 자, 이것은 평등권이고요. 그 누구에게도 넘겨줄 수 없는 권리를 신으로부터 부여받았다. 이건 천부인권입니다. 하늘로부터 부여받은, 하늘로부터 수여받은 인간답게 살아갈 권리.
생명, 자유, 그리고 행복 추구의 권리. 자, 말 그대로 생명, 자유, 행복 추구권. 자, 이러한 정부의 정당한 권력은 국민의 동의에서 나오는 것이다. 이걸 뭐라고 한다? 국민주권, 주권재민이라고 한다. 자, 마지막으로 이러한 목적을 파괴할 때는 언제든지 그 정부를 바꾸거나 폐지하여 새로운 정부를 조직하는 것이 바로 국민의 권리이다. 자, 미국 독립선언서, 선언문의 가장 큰 핵심입니다. 혁명권, 일명 이것을 저항권이라고 하기도 했었습니다. 학습지에서 저항권이라고 하는 내용으로 우리가 확인을 해 보았었죠. 자, 마지막입니다. 교과서 141쪽으로 가서 미국의 역사 출발이 1776년 약 7, 8세기에 13개 주가 시작되고요. 자, 이것이 서쪽으로 팽창되는 과정을 볼 수 있겠습니다. 가장 불쌍한 사람들은 미국의 원래 아메리카에 살고 있었던 인디언들, 체로키족이 되겠죠. 지금은 어떻게 살고 있나요? 인디언 보호구역에서 살고 있고요. 술이나 마약을 즐겨하고 있는 상태가 돼버렸습니다. 경제적으로 독립을 하지 못하다 보니까 그런 거고요. 여러분, 미국의 인디언을 조금 더 친숙하게 보려면 영화 트와일라잇 있죠? 트와일라잇에서 그 늑대 인간으로 변신하는 그 제이콥 있잖아요. 그 사람이 이 인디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겠습니다. 자, 교과서 141쪽에 보면 뭐 금강러시나 체로키족의 이주 모습이 보이고 있을 텐데 여러분 참고해 보고요. 자, 스스로 확인 1번과 2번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요것만 체크하고 오늘 수업 마치겠습니다. 자, 1번에 뭐라고 적을 건가요? 자, 1번에 동그라미입니다. 자, 맞았습니다. OX 문제였죠. 자, 특히 세금 중에서도 어떤 세금이 가장 불만적이었다? 차세. 자, 그래서 차세로 인해서 나타난 것이 뭐였다? 보스턴 차 사건이다 라고 보면 되고요. 자, 두 번째, 미국의 연방헌법은 국민주권 네모의 원칙을 담았다. 좋습니다. 삼권 분립입니다. 자, 오늘 미국 혁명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아직도 부족한 내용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자, 교과서 140쪽, 141쪽의 내용 여러분이 꼼꼼하게 읽어보고요. 특히 독립선언서의 내용 여러분이 잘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미국 혁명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 시청했다면 분명히 시험 문제도 잘 풀어낼 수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 안녕.